네, 십이 번 풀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인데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보시면 A, B, C가 여기가 직각이고 그 이등분선 삼각형에 각의 이등분선을 내렸죠. 그랬을 때 우리가 에이씨 더하기 씨디의 길이를 표현하는 걸 찾아야 되는데요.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R, H, A 합동이어서 이 길이와 아, 이게 이 삼각형과 지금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뭘 알 수 있냐면요. 얘가 n이었거든요. 그러면 어디가 또 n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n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아까 전체가 m이었어요. 그럼 여기는 그렇죠. 엠 마이너스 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에이씨하고 씨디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그럼 씨디 길이는 누구냐면요. 보시면 씨디 얘랑 얘랑 같아요. 자, 되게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게 애초에 무슨 삼각형이었죠? 직각 이등변이었습니다. 직각 이등변이라는 얘기는 얘랑 얘랑 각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 동그라미면 여기가 동그라미 몇 개 들어가는 거예요? 두 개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직각 이등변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 사십오 도인 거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쓰겠습니다. 여기가 사십오 도예요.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도 그냥 사십오 도 이렇게 쓰시면 되죠. 왜냐면 얘가 구십 도였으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돼요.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죠. 근데 얘가 또 직각이죠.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죠? 사십오 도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보는 이 지금 어, 이 파란색 삼각형 있잖아요. 요 삼각형이요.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치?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얘가 직각 이등변에서 얘가 사십오, 사십오였는데 여기 구십 도니까 또 사십오, 사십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주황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해보겠습니다. 에이씨 더하기 씨디가 되는 거죠. 그럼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이 똑같은 거죠. 얘가 엠 마이너스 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씨 더하기 씨디에서 에이씨는 n이 되는 거고요. 씨디는 엠 마이너스 엔이 되는 거니까 더하면 m. 이렇게 해서 답은 m 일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